20대 다이어트 성공 돕는 단백질 음식 5가지. 다이어트 성공의 핵심은 단백질입니다. 오늘은 20대 다이어트에 꼭 필요한 단백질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1. 닭가슴살. 저지방고단백 대표 식품으로 근육량 유지와 체지방 감소에 필수입니다. 2. 달걀. 완전 식품이라 불리며 단백질과 함께 비타민, 미네랄까지 풍부합니다. 3. 연어. 단백질뿐 아니라 오메가-3가 풍부해 다이어트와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. 4. 두부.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주자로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줍니다. 5. 그릭 요거트. 단백질 함량이 높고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다이어트 필수템입니다. 다이어트는 굶는 게 아니라 단백질을 제대로 챙기는 게 비결입니다. 여러분은 다이어트 할 때 어떤 단백질 음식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